2026년 대한민국 해군의 신형 수송함 ROKS 실리프트 섀도우가 마침내 베일을 벗는다. 이 함정은 단순한 수송선을 넘어 해상 기동군의 중심이자 전장 보급의 핵심으로 설계되었다. Welcome to 채널 속도 garage와 함께 우리는 오늘 이 거대한 수송함의 모든 비밀을 탐험한다. 실리프트 섀도우는 그림자처럼 움직이고 강철처럼 버틴다는 철학 아래 탄생했다. 기존의 수송함과 달리 이 함정은 은밀성과 생존성을 극대화한 하이브리드 설계가 특징이다. 전자전 방해, 레이더 흡수 도장, 그리고 저소음 추진체계가 결합되어 적의 탐지를 피하며 작전을 수행할 수 있다. 길이 210m, 폭 35m, 배수량 2만 5천 톤급의 실리프트 섀도우는 4대의 상륙용 공기부양정을 탑재할 수 있으며 내부에는 최대 800명의 병력과 60대의 장갑차를 동시에 수송할 수 있다. 함미의 도어가 열리면 거대한 램프를 통해 차량과 병력이 일사불란하게 이동하는 장면은 압도적이다. 전투 상황에서도 이 거함은 단독 작전이 가능하다. 자율형 방어 시스템인 가디언 쉐이드가 함체 주위를 실시간 감시하며 미사일이나 드론 공격을 자동으로 요격한다. 또 하나의 자랑은 AI 기반 함정 통제 시스템이다. Neural Bridge로 불리는 이 시스템은 함내 모든 데이터를 통합 분석해 최적의 항로, 연료 효율, 위협 대응을 계산한다. 덕분에 인력은 줄고 효율은 극대화되었다. 함교 내부는 최신 홀로그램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투 지휘관은 손짓 하나로 전체 작전 상황을 360도로 파악할 수 있다. 실리프트 섀도우는 단순한 장비 운반선이 아닌 하나의 이동 지휘소다. 이 함선의 추진력은 차세대 하이브리드 엔진 테스피 X4를 기반으로 한다. 전기 추진과 디젤 터빈을 결합한 이 시스템은 연료 절감률을 35% 향상시켰으며 소음은 기존 대비 절반 이하로 줄였다. 덕분에 적 레이더망을 피해 조용히 작전 지역으로 접근할 수 있다. 실리프트 섀도우의 또 다른 핵심은 다목적 헬기 데크다. 2대의 대형 수송 헬기와 3대의 중형 전투 헬기가 동시에 운용 가능하며 긴급 의료 지원용 모듈도 설치된다. 인도적 작전과 재난 구호에서도 이 함정은 빛을 발한다. 특히 태풍, 해일, 지진 등 자연재해 발생 시 실리프트 섀도우는 해상기지로 변신해 식량, 의약품, 인력을 신속히 투입한다.
2026년 4월 첫 번째 실리프트 섀도우가 부산 조선소에서 진수될 때 수많은 사람들이 환호했다. 이 거대한 함체가 물 위에 떠오르며 반사되는 햇빛은 마치 새로운 시대를 알리는 신호 같았다. 록 해군은 이 함정을 통해 해상 수송 능력을 비약적으로 강화할 계획이다. 실리프트 섀도우는 단독 작전뿐 아니라 연합작전에서도 뛰어난 역할을 수행한다. 미 해군과의 협력 훈련에서도 이미 뛰어난 평가를 받았다. 적의 눈에 띄지 않게 접근하고 필요한 순간 그림자처럼 물러나는 그 기동력은 유령함이라는 별명을 얻게 했다. 장비 적재 구역은 스마트 모듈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어 화물 종류에 따라 자동으로 공간을 조정한다. 온도, 습도, 진동까지 AI가 제어하여 어떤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수송이 가능하다. 의료구역에는 이동형 수술실과 생명유지장치가 완비되어 있다. 전투 중 부상자 치료뿐 아니라 인도적 지원 시에도 완벽한 기능을 수행한다. 실리프트 섀도우는 미래형 통신 시스템 하이브넷을 탑재하고 있다. 이는 위성, 드론, 잠수함, 전투기와 실시간 연결되어 완벽한 통합 전장을 구현한다. 덕분에 이 함정은